번입니다. 자, 두 급수가 모두 수렴하면 일단 두 급수가 모두 수렴한다. 예제 3번. 자, 그러면 결론 얘기하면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도 수렴하니까 이걸 알파로 잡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자, an 플러스 bn이 수렴하니까 베타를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우리가 두 개의 급수가 수렴하면 이때 뭐가 성립되죠? 합이고 차고 그 다음에 뭐가 돼요? 실수배가 성립이 되죠. 대신 안 되는 건 뭐죠? 안 되는 건 곱이나 나눗셈은 어떻습니까? 요거는 절대로 안 돼요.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bn이 수렴한지를 보이라고 했으니까 bn만 남게 해야겠네요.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자, 여기는 an 플러스 bn이고 여기는 an이네요. 이렇게 해볼까요? an 플러스 bn 빼기 an 해도 될까요? 자, 그러면 이거는 수렴값이 얼마죠? 베타죠. 이건 수렴값이 뭐죠? 알파죠. 두 개를 어떻게 했어요? 뺐어요. 자, 그랬더니 limit n이 무한대 갔을 때 an, an 사라지니까 뭐가 남아? bn이 되는데 bn은 지금처럼 뭐가 됐어요? 어쨌든 두 개의 수렴값이 나왔으니까 이것도 수렴을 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게 1번입니다. 자, 2번 문제 볼까요? 이번 문제 보면 두 개가 모두 수렴하면 an 곱하기 bn도 수렴하냐 물어봤네요. 자, 문제에서 일단 보니까 두 급수가, 자, 급수가 수렴을 하면 우리는 뭘 알 수 있죠? 아, 극한값도 뭐가 된다? 0이 된다. 자, 문제에서 보니까 왼쪽에는 급수가 나와 있고 오른쪽에 결국 극한이 나와 있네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첫 번째 알 수 있는 건 수렴하기 때문에 limit n이 무한대 할 때 an은 얼마가 돼요? 빵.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bn은 뭐가 돼요? 빵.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뭘 할 수 있느냐? an과 bn은 일단 문제에서 보니까 limit가 있고요. 수렴하네요. 자, limit에서 수렴하면 뭐가 되죠? 합도 되고요. 차도 되고요. 실수배도 돼요. 또 뭐도 돼요? 특이하 여기서는 곱도 되고 나눗셈도 됩니다. 단 뭐가 될 때 분모가 뭐가 되면 안 된다? 0이 되지 않기만 하면요. 근데 여기서 보면 곱까지는 모르지만 나눗셈은 안 되겠죠. 왜? 둘 다 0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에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 할 때 an 곱하기 bn은 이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죠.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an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 할 때 bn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이거 얼마예요? 0. 이거 얼마예요? 0. 그러니까 당연히 얼마? 0. 그래서 2번도 참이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참이고 요것도 참이고 요것도 참이 됩니다.